탄소 중립을 직접 실천하고 행동하는 마포구민 육성을 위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환경 현장 연계형 환경실천 아카데미 행동하는 기후시민 360을 함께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마포구 주최 사단법인 자연의벗연구소 주관으로 진행되는 환경실천 아카데미 행동하는 기후시민 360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4월 5일부터 9월 13일까지 진행되며 총 12회 수업입니다. 현장 교육, 봉사활동과 비대면 온라인 교육, 온라인 캠페인을 병행해 운영하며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신청기간은 월별 신청하며 매월 10일에서 30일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회당 30명씩 신청할 수 있으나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 신청 방법은 서울시 마포구 환경교육센터 사단법인 자연의벗연구소 공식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교육 신청 관련 문의사항은 사단법인 자연의벗연구소로 문의하면 됩니다.